여우입니다. 이번에 리뷰를 해볼 것은 저번에 설명드렸었죠? KSC 전용, 네, 율리시스사에서 만든 알엠포용 steel buffer kit 되겠습니다. 가격은 약 한화 가격, 한화 기준으로 구만 팔천 원, 십만 원가량 하죠. 아우, 비싸. 비싸! <laughs> 구성으로는 반동킷이 들어있죠. 기존의 반동킷, KSC 순정 반동킷은 황동 재질로 좀 무거운 녀석이 들어있었는데 율리시스사에서 더욱더 무겁고 스틸 소재 강철이죠. 무겁고 튼튼한 소재로 내구성 강화와 반동을 증가시켰다는데 네, 증가해요. 많이. 시스템은 그대로 계승해서 recoil 스프링 눌리는 부분이죠. 피스톤 스프링, 메인 스프링이죠. 특이한 점이 뭐라면은 반동 증가도 있지만 탄속의 조절 기능이 있어요. 이 녀석, 요놈. 원래 이렇게 돌리면은 탄속의 조절이 가능한데 손으로는 거의 불가능한, 뭐 내부에 오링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안 돌아가게 보호하고 있다고 하는데, 렌치 이용해 돌리면은 이게 높낮이가 조절해서 에, 스프링의 텐션을 증가시킨다 하죠. 탄속이 미세하게 조정이 가능하도록 한 power control recoil 시스템이라는 이름으로 발매를 하셨는데요. 네, 게임 탄속을 중시하는 저로서는 딱히 필요가 없는 기능이지만 튜닝 필요 없이 탄속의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재밌는 부분이네요. 무겁다. 응, 무거워. KSC 순정으로 되게 가스건급 반동이 나온다는 그런 리뷰를 한 적이 있었죠. 자, 과거의 나야 한번 짓거려봐라. 반동이 있습니다. 네, recoil이요. 전동건의 반동함. 자, 우선 반동을 비교하기 전에 순정 부품과의 비교를 좀 해봐야겠죠. 자, 나와! 됐어. 순정의 rm4 recoil buffer kit입니다.
사이즈가 좀 다르죠? 일단은 디자인적인 차이가 있는데 보시면은 좀 더 높게 돼 있죠, 얘가. 그래서 율리시스 설명으로 보면은 이 recoil 스프링을 제거하고 이 일반 전동건용 스프링을 장착하고 그냥 그대로 끼워 넣으시면은 반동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음, 그러면 살 필요가 있나? recoil 전동건인데. 음, 뭐 개인 취향이니까. bolt stop 기능도 재밌고, 어, 그래 재밌으니까 그런 걸로 치고요. 자, 무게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은 약, 어, 삼백육십칠 그램, 삼백육십칠 그램이죠. 충분히 무거워요, 얘도. 자, 율리시스 스틸 버퍼는 약 삼백칠십칠. 뭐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음, 육십칠, 칠십칠. 약 십 그램의 차이만으로도 많은 반동의 변화가 생긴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그 반동을 변화를, 반동의 변화를 느껴보기 위해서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 방법은 뭐 그대로죠. 메인 스프링, recoil 버퍼, 피스톤, 아니, recoil 스프링. recoil 스프링이 앞뒤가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정착, 정, 정상적인 방, 방향이고요. 잘못된 방향 넣으면 안 들어가요. 억지 쑤셔 넣으면 고장의 원인이 되지만 뭐 넣기 힘드니까 그냥 잘 들어가는 쪽으로 넣으면 되고요. 뒤에를 닫아주고, 자, 장착 끝났습니다. 장착 끝났고요. 작동 한번 해봐야겠죠? 배터리는 아이맥스 칠 점 사 리튬 폴리머 배터리고요. 어이씨, 정신없어. 세이프. 오, full auto.
음. 반동킷만 교체를 했고 십, 약 십 그램 정도만 늘어난 차이인데, 어, 눈에 띌 정도로 반동이 차이가 많이 났, 많이 나네요. 어, 재밌다. <laughs> 보다 확실한 음, 체감을 위해 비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반동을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정말 많이 차이 나네. 제가 처음에 소개를 들은 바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들었는데, 어, 전혀 아니네요. 써봐야 답인 것 같습니다. 순정 버퍼가 남게 돼버렸는데, 에... 나중에 rm4 유저한테도 중고로 팔든가 해야겠네요. 음. 이상 여우였습니다.